송가인과 김호중이 한 무대에 서는 순간 트로트계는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는 확신이 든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매력과 음악적 색채를 지니고 있지만 함께할 때 드러나는 시너지 효과는 상상 이상이다. 최근 여러 방송을 통해 보여준 호흡은 단순한 듀엣이 아니라 하나의 장르적 혁신을 예고한다는 평가까지 나온다. 이들이 만들어내는 무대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 대중의 감정선에 강력한 울림을 선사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선 송가인은 국악을 기반으로 한 전통 창법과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독보적인 음색을 자랑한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안정된 발성과 감정선 처리로 이미 국민 트로트 여왕이라는 자리를 굳혔다. 반면 김호중은 성악에서 출발한 폭발적인 성량과 드라마틱한 표현력을 통해 트로트 넘버조차 한층 클래식하게 끌어올리는 재능을 갖고 있다. 서로 완전히 다른 출발점에서 시작한 두 사람이 만났을 때 그 조화는 곧 참신한 음악적 시도로 이어진다. 특히 방송에서 두 사람의 듀엣이 처음 공개됐을 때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마치 전통과 현대, 클래식과 대중가요가 한 공간에 공존하는 듯한 감각적인 무대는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새로운 음악을 갈망하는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SNS에는 이 조합은 말이 안 된다, 미쳤다, 이런 방송은 없었다는 반응이 넘쳐났으며 조회수와 실시간 화제성 역시 눈에 띄게 상승했다. 흥미로운 점은 두 사람이 음악적 방식은 다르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무대에 임한다는 사실이다. 김호중이 굵고 깊은 감정을 한 번에 쏟아내는 스타일이라면 송가인은 감정을 단계적으로 끌어올리며 절정을 향해 감정을 채워가는 방식을 취한다. 서로 다른 길로 가지만 결국 같은 지점에서 만나 하나의 큰 감동을 완성한다. 그래서 두 사람의 듀엣은 단순히 목소리가 섞이는 정도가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정체성이 서로를 반짝이게 하는 결과를 낳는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케미스트리도 매력적이다. 송가인의 토속적이고 따뜻한 말투와 김호중의 진중하면서도 명랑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공감을 전달한다. 때로는 서로를 향한 장난기 어린 멘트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또 어떤 순간에는 진심 어린 칭찬과 공감으로 감동을 준다. 이런 인간적인 부분이 음악적 호흡과 맞물리면서 두 사람의 방송 출연 자체가 하나의 완성된 콘텐츠가 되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하는 무대는 세대를 아우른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깊다. 기존 트로트 팬층인 중장년층은 물론 김호중을 통해 유입된 젊은 팬들, 송가인을 통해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된 대중까지 함께 소통하는 새로운 문화적 연결고리가 형성되고 있다. 그야말로 세대 융합형 트로트 콘텐츠를 대표하는 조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최근 공연과 방송 흐름을 보면 제작진 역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 단순한 무대 협연을 넘어 토크, 다큐, 버라이어티 등 다양한 포맷에서 함께하는 모습을 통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이런 방송은 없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닌 이유다. 다시 말해 송가인과 김호중의 시너지는 단순한 인기 스타들의 만남이 아니다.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갖고 있는 가치와 정서를 한층 확장시키는 새로운 음악적 실험이라는 의미를 지닌다. 두 사람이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는 모습은 앞으로의 음악계 흐름을 예고하는 하나의 신호탄으로도 읽힌다. 이 조합이 가지는 의미는 더 큰 곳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향후 음반, 콘서트 협업, 혹은 특별한 프로젝트 앨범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트로트 시장 전체에 강력한 파급력을 불러올 수 있다. 팬층 역시 더욱 확장될 것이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알릴 기회가 될 수 있다. 결국 송가인과 김호중의 만남은 하나의 음악적 이벤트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가 나아갈 다음 방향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다. 서로 다른 음악 세계가 만났지만 충돌하지 않고 완벽히 어우러지며 새로운 장르적 가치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 기대된다. 관객들은 이제 단순히 누가 더 잘한다가 아니라 함께할 때 무엇을 만들어내는가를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그 답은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충분히 검증되고 있다. 이 조합, 분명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감동과 사랑을 받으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 것이다.